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새벽부터 이제 일어나가지고 지금까지 이제 전체적인 시장 상황에 관해서 이제 해외 차티스트들은 과연 무슨 얘기를 하나, 그리고 뉴스 매스미디어 상에는 어떤 얘기들이 있나, 그리고 달러하고는 무슨 관계가 있을까, 주식시장은 현재 어떨까, 뭐 그래서 전반적인 어떤 매크로, 아니 전반적인 걸 믹싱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저는 뭐 다 봐요. 다 보고 있고, 뭐 비트코인만 보는 것도 아니고 하다못해 이제 알트코인들도 다 이제 조금씩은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인 걸 다 봐야 된다라고 이제 저는 생각하거든요. 사람들이 싫어하는 뭐 XRP도 가지고 있고. 자, 여기 보시면 많은 분들이 어저께 이제 댓글로 물어보시는데, 비트코인이 급작스럽게 너무 많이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이게 폭락하진 않을까를 걱정 되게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왜 걱정들을 많이 하시냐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비트코인만 가지고 계신 분도 걱정할 수밖에 없고 알트코인만 가지고 계신 분도 걱정할 수밖에 없죠. 왜? 비트코인은 기축이니까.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면 large cap market에 있는 거, middle cap, low cap market에 있는 알트코인들은 대폭락을 할 수밖에 없으니까. 비트코인이 10% 폭락하면 여기 있는 이 친구들은 30%, 40% 폭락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러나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어저께도 말씀드렸다시피 동시상승, 비트코인과 large cap, middle cap, low cap market에 있는 이런 코인들이 동시에 급작스럽게 엄청난 급등을 한다면 그거는 진짜 위험 시그널이다. 40% 폭락할 수도 있다. 근데 지금은 아마 여러분들 이미 아시겠지만 사토시 마켓은 거의 죽어가고 있고, 알트코인들이 지금 실제로 원화 마켓에서도 알트코인들이 시세 진폭을 못 그려요. 그리고 비트코인은 올라갔다가 약간의 미온적인 조정 장세를 보이면서 박스권 횡보를 보이고 있거든요. 이 시그널을 봤을 때는 사실은 예전에 바로 얼마 전에 있었던 알트코인 메가 펌핑 장세가 한번 있었던 적 있죠. 아마 여러분들 다 기억하실 거예요. 다시 제자리로 오긴 했지만, 근데 이번에 2차 alt 상승장이 머지 않은 시간 내에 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게 주말을 기점으로 해서 올 수도 있고 아니면 어느 시점을 지나서 올 수도 있는데, 어쨌건 alt 메가 2차 펌핑장이 올 수도 있다. 제가 물음표를 여기 적어놨어요. 제가 이걸 어떻게 다 예견을 하고 어떻게 다 맞히겠어요. 근데 어쨌건 그럴 수도 있다라는 견해를 피시는 분들이 되게 간간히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그냥 공유하자는 차원에서 이제 말씀드리는 거니까, 자, 참고적인 관점으로만 이제 보시면 되고, 여기 보시면은 이게 그거거든요. 금이거든요. 근데 비트코인은 막 상승을 했는데 금 같은 경우는 자, 보세요. 1900달러대까지 올라갔다가 1910달러대까지 올라갔다가 1829달러까지, 예, 지금 조정 장세에 다시 들어갔어요. 얘는 지금 한참 또 빨간불이에요.
그러니까 왜 비트코인만 계속 올려주냐, 세력들이. 그리고 금 가격은 왜 박스권에서 지난 몇 년간을 계속 묶어놓냐. 사실 이게 키포인트예요. 이게 어느 일정 수준을 뚫고 올라가서 뭐 3,000달러 뭐 이렇게 간다고 말씀하신 분이 있는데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살려놓진 않는다니까요. 예. 이 전 세계를 움직이는 그림자 금융 세력들이 이미 판세는 한쪽으로 기울었어요. 예. 그래서 말도 안 된다라고 지금도 말씀하실 분이 있겠지만, 저 같으면 금을 팔고 오히려 비트코인 쪽으로 가는 게 지금도 늦지 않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해외 차티스트 중에 한 분이 이 사진을 올려놨어요. 뭘 우리가 지금 원하고 있냐. 근데 여기 보시면 비트코인이 25만 달러까지 올라간다라고 하더라도 많은 지금 투자자나 트레이더들은 alt 시즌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다. 라는 거를 상징적으로 이제 표현한 거죠. 사실 비트코인이 올라가 주는 거는 좋아요. 근데 중요한 건 대부분의 아마 분들이 아마 공감하시겠지만 비트코인도 가지고 있고 알트코인도 많이 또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알트코인이 어느 정도 올라줘야 본인들이 이제 씨를 뿌려놓은 게 비트코인 수확을 거둘 수 있으니까. 그래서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보기에도 우리가 원하는 전에 없었던 2017년 못지않은 아마 alt 펌핑장이 머지 않은 시간 내에 지금 비트코인이 또 올라가기 시작을 해서 야 이거 그냥 alt 시장 안 온다라고 말씀하실 분이 있겠지만 좀 유명한 차티스트 분들도 제가 생각하는 거랑 비슷한 어떤 그 견해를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걸 보고 이제 저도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너무 상대적 박탈감을 너무 많이 느끼지 마시고 알트코인 투자하시는 분들 조금만 한번 기다려 보셔라. 한 번 더 이제 말씀을 또 드리고, 자, OMG 풀에서, 그러니까 OMG 쪽이죠. 오미세고 이쪽에서 이제 의견 피력을 해요. 이제 저랑 뭐 비슷한 견해를 피는데 이것도 자, 2000년대는 닷컴 버블이 있었다. 2007년대는 여기 보면 은행의 위기가 도래했었다. 2020년에는 COVID 19, 2021년에서 23년까지는 crypto 버블. 제가 그래서 달러 인덱스랑 달러의 어떤 그 하락기 그리고 금리 인상 전까지는 달러 인덱스는 지속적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린 시기랑 거의 아마 맞물려 있을 거예요. 그래서 crypto 버블이나 주식 버블은 2023년까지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예. 똑같은 견해를 지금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2023년 어느 순간부터 2027년까지 달러는 붕괴할 거다. 점진적으로 붕괴할 거다. 저는 2030년을 기점으로 보고 있거든요. 점진적으로 녹아내리기 시작을 해서. 예, 그래서 어쨌건 비슷한 견해를 OMG 쪽에서도 이제 피니까, 예, 거기에 관해서 이제 말씀을 또 드리고, 자, 그리고 그리고 지금 보면 금시총이 지금 그 1위 자리에 있거든요. 1위 자리에 있고 애플이 그 다음, 그리고 아람코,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실버, 그리고 알파벳, 테슬라, 비트코인이 지금 시총으로 따졌을 때 8위의 자리에 있다. 되게 많이 올라왔어요. 11위 자리에 얼마 전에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추세대로 상승 추세를 수년간에 걸쳐서 아마 올라가기 시작하면 어느 순간에 금의 자리까지 비트코인이 올라가지 않을까, 라고 이제 전 생각을 합니다. 이게 뭐 숫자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패러다임이 바뀐다는 자체를 인식을 해야 된다는 거죠. 물리적인 거에서 디지털화된 쪽으로, 모든 것은 점진적으로 변화되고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자제분들은 아마 다들 결혼하셔가지고 저는 뭐 아니겠지만 자제분들은 아마도 먹고 사는 세상이 뭐 유튜브라든가 아니면 뭐 개별적으로 그들이 만들어낸 콘텐츠라든가 게임 안에 들어가서 다른 사람하고 베팅을, 뭐 가상자산을 베팅해놓고 그 안에서 이기면 가상자산을 가져가는 뭐 어떤 이런 세상이 구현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앞으로는. 자, 그걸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자, 이걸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달러가 지금 인덱스가 여기서 다시 그러니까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게 차트상 봤을 때 하락쐐기 패턴이거든요. 하락쐐기형 패턴이 나왔다는 의미는 여기서 달러가 다시 야금야금 올라갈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의 조정이 올 수도 있지 않나 라고 크립토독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라울팔도 약간 비슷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여기서 더 많이 상승할 가능성은 있다. 허나 달러 인덱스가 점진적으로 이제 상승을 하면서 조정 장세에 들어갈 가능성도 있다. 그건 열어놔야 된다. 그러나 비트코인이 5만 달러 가까이, 만약에 4만 5천 달러를 뚫고 막 그렇게까지 올라가면 그렇게 조정이 올 수 있지만 지금 현재의 장세에서는 비트코인이 급락하기에는 좀 무리의 수가 있다. 이런 말을 지금 하고 있어요. 이 라울팔이죠. 아마 여러분들 아마 이미 이분 아실 텐데 라울팔이 그래서 경고를 하더라고요. 과거 차트를 가지고 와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여기에 빗대서 얘기를 하는데 5만 달러까지 만약에 여기서 5만 달러까지 비트코인이 올라가면 40% 정도의 조정이 있을 거다. 그럼 세력들 입장에서 어떻게 할 거 같냐면 제가 느끼기에는 여기서 비트코인을 더 많이 올려줄 거라고는 생각은 안 해요. 그러니까 비트코인만 100% 투자하는 사람은 5만 달러까지 급작스럽게 올라가길 바라지만 사실은 5만 달러를 찍으면 많은 전문 차티스트들이 경고하듯이 40% 폭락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지금 이 수준에서 아마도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멈춰 놓진 않을까. 그리고 나서 요런 장세를 주면서 횡보나 박스권 횡보를 하면서 알트코인이 상승하지 않을까라고 이제 전 생각을 합니다. 예. 비트코인이 진짜 계속 상승한다면 여러분들 아마 아시겠지만 포물선이 아니라 거의 90도 각도 수직 상승이기 때문에 영원히 오르는 게 없기 때문에 당연히 급하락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렇게 하기에는 지금 알트코인 시장이 너무나도 죽었다. 그걸 또 한 가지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3억 달러 규모의 USDT가 오늘도 이제 발행이 되는데 이거 말고도 되게 많이 발행이 됐어요. 어저께는 USDC, 오늘은 USDT. 예, 이렇게 순차적으로 계속 스테이블 코인이 찍여져 나오고, 참고로 스테이블 코인 중에 이제 USDC는 스텔라 루멘을 사용하기로 제레미 얼라이어가 이미 오피셜 발표를 했잖아요. 근데 1월 달부터 사용하는 게 아니라 2월 달부터 사용하기로 돼 있다라고 제가 본 게 있어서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제가 XRP가 뭔가 뒤통수 치지 않을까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저기 보세요. 이것도 되게 생뚱맞은 얘기일 수도 있는데 이제 서서히 하나하나 퍼즐의 패를 까고 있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포커패를 플레어 네트워크가 어저께 이제 발표를 했는데, 플레어는 2분기에 플레어 네트워크가 출시되기 전에 라이트코인을 통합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라이트코인은 이더리움 스타일의 스마트 계약을 통해 플레어에서 신뢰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라이트코인 상호 운용성과 구성성을 제공합니다. 이 문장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사실 시사하는 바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플레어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더리움 smart contract을 사용을 할 거다. 근데 거기에 라이트코인을 덧붙이겠다 라는 의미는 일단 처음에 라이트코인이지만 다른 코인들도 플레어 네트워크를 통해서 통합시키겠다는 얘기예요. 이 네트워크에. 예. 그래서 이게 무서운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내가 지금 같이 투자하고 있는 XRP의 숫자가 지금 많이 못 올라간다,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지 마시고, 과연 이 플레어 네트워크, 이게 제가 알기로는 3월 달에 출현되는 게 아니라 지금 거래되는 게 있어요. 아마 폴로니엑스랑 비트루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거는 그거는 가짜예요. 그냥 가짜고, IOU라고 해가지고 그거는 이제 가짜고, 진짜는 4월 달에 출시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4월 달에 지급을 해줄지 아니면 IOU만 일반 거래소에서 여러분들 거래소에서 거래할 수 있게 해줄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진짜 이 플레어 네트워크가 나오는 거는 4월 달이라는 거, 예, 그걸 알아두시면 되고, 아마도 리플사에서 플레어 네트워크를 통해서 뒤통수 칠 일을 만들 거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걸 한번 기다려 보세요. 예, 하여튼 뭔가 지금 이면에서는 뭔가 일이 계속 벌어지고 있고, 자, 테조스, 신세틱스, SNX, 그리고 연바이낸스가 DeFi 부활을 주도합니다.
어저께 이제 댓글에 저한테 테조스에 관해서 걱정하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테조스는 진짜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제가 이걸 뭐 내피셜로 제 어떤 개인적인 주관적인 어떤 그 분석을 대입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일단 뭐 여러 정황이 있잖아요. 유럽에서도 유로를 테조스를 이용해서 민트시키겠다, 이런 얘기들도 있고, 진짜 거대 프로젝트거든요, 테조스 같은 경우는. 그리고 2021년 alt 불장이 온다면 2020년에 체인링크가 급상승했듯이 그 기조를 그대로 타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코인이 이 코인이에요. 네, 테조스. 뭐 신세틱스도 마찬가지로 시장평이 되게 상당히 우호적이고 crypto, 예, 플립사이드 크립토에서도 예, S클래스를 지금 받고 있죠. 예, 그리고 어쨌든 그거에 대해서 그냥 말씀드리려고 하나 했고, 백트는 소문난 2billion의 합병을 통해 상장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걸 말씀드리려는 이유는 뭐냐면 인터컨티넨탈이라고 있는데 그걸 통해서 백트가 움직이거든요. 근데 백트를 상장, 그러니까 우회 상장시키려고 하는 의도가 지금 나왔다. 코인텔레그래프 이 기사가 나왔는데, 제가 이제 디지털 커런시 그룹의 이사 중에 한 명인 뉴욕 연방준비은행의 이사진인 글렌 허친스라는 분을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는데, 그분이 사실 이 백트하고도 관련이 있어요. 하다못해 EXX라는 거 있죠. EXX라는 거래소하고도 그 플랫폼하고도 사실 관련이 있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관련 안 된 게 없어요. 특히나 주식시장에서는 거물이고, 예? 그 유동성하고 어떤 그 게이트의 어떤 그 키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 어쨌건 그분을 보시면, 그분이 투자한 어떤 그런 코인들, 그분과 관련된 모든 것을 보시면 거기에 사실 정답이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어쨌건 하나하나 코인베이스에 관한 IPO도, 예, 아마 물꼬가 터지기 시작을 할 거예요, 올해는. 자, 그리고 더 나아가서 아마 비트코인 ETF까지 어느 순간이 되면 발표가 하지 않을까. 왜냐면 미국 규제안이 XRP 소송으로 인해서 아마 규제안이 디테일하게, 익명성 코인에 관한 것도 디테일하게 아마 서서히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DeFi 통합 레이어 2 기술에 관련해서 마틱 네트워크가 92% 랠리를 했다. 그래서 마틱 네트워크가 올라갔다라고 해서 이게 좋은 코인이다라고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레이어 2라고 그래가지고 이더리움이 가만히 보세요. DeFi 뭐 어떤 이런 것들이 있던 뭐 여러 가지 코인들이 이더리움에 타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이 되게 무거워요. 느려질 수밖에 없고 수수료도 비싸질 수밖에 없어. 그래서 레이어 2를 이용해서 수수료를 절감하고 속도를 높이기 위한 작업을 사실 몇 년 전부터 진행을 했던 거예요. 그 대표적인 코인들 얘가 들은 게 마틱 네트워크, 그리고 루프링, OMG 네트워크. 근데 저한테 아마 그러실 분 있겠어요. 있을 거야 아마. OMG 네트워크는 왜 안 가냐. 근데 여러분들이 이걸 홀딩하면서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다른 코인 다 잠잠할 때 OMG는 진짜 거대 진폭을 되게 빠르게 그렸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 아마 쉬는 시간도 아마 되게 길어질 수밖에 없어요. OMG 같은 경우. 근데 어쨌건 뭐 사라질 코인들은 아니니까 마틱도 루프링도 OMG 네트워크도 이더리움이 확장되면 확장될수록 이 친구들도 지속적으로 아마 팽창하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리고 아까 라울파리 경고한 거랑 똑같은 얘기를 하는데 유명 트레이더가 비트코인이 5만 달러 돌파 후에 50%대 조정을 전망한다. 그래서 조시 라거라는 분이 있거든요. 이분이 이제 트위터에서 비트코인이 5만 달러를 돌파하면 이후 50%대의 큰 폭의 조정이 이뤄질 수 있다라고 전망을 했다. 비트코인의 중요한 심리적 저항선인 5만 달러를 돌파하면 중장기적으로 리테일 영역과 기관급 투자가들이 새롭게 시장에 진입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예측을 했다. 예. 이 얘기가 나오죠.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에서 비트코인만 5만 달러로 올려놓진 않을 거다. 5만 달러로 올려놓으면 오히려 이 상황에서 비트코인도 뭉개지고 알트코인 시장도 망한다. 그래서 제가 초반에 주말을 시그널로 해서 이정표로 해서 아니면 어느 시점을 이정표로 해서 알트코인 메가 불장이 돌아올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릴 거예요. 드린 거예요. 4만 몇천 달러, 그러니까 4만 달러대 정도가 아마 되진 않을까라고 저는 이제 생각합니다. 비트코인이 움직이는 박스권의 어떤 어떤 그런 거는. 그래서 지금까지 이런저런 어떤 상황에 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마지막 판단은 각자 각자 이제 개인이 내리셔야 될 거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지금 알트코인이 많이 못 간 상황에서 비트코인만 계속 올려놓으면 대폭락이 올 수밖에 없고, 알트코인도 살려놓을 수밖에 없는 지금 숙명에 직면해 있다 라는 걸 이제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찰리브라운이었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끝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